가정중앙시장역 유언장 무효소송 절차. 유언장 무효소송은 고인의 유언이 법적으로 효력을 가지지 않음을 주장하는 절차로 이 과정은 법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유언장 무효를 주장하는 측은 유언장 작성 당시 고인의 의사에 대한 문제가 있었다는 점, 예를 들어 강압이나 부당한 영향을 받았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또한 유언장이 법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즉 서명이나 날인이 빠졌거나 증인 서명이 누락된 경우에도 무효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유언장 무효소송의 절차는 일반적으로 먼저 유언장을 보관하고 있는 사람에게 소송을 제기하며 이를 통해 법원에서 유언의 유효성에 대한 판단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해당 유언장이 유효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고인의 재산 분배는 법정 상속에 따라 진행됩니다. 무효소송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는 먼저 고인의 유언서가 법적으로 유효하다는 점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에는 유언서의 형식적 요건이 충족되었는지 확인하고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필요한 증거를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